오늘의 말씀묵상 민수기 5장 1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민수기 5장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성막 중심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지켜야 할 정결의 원칙을 다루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모세에게 부정한 자들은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고 명령하십니다. 나병이나 유출병, 시체 접촉 등으로 부정하게 된 사람은 남자나 여자나 차별 없이 진영 밖으로 내보내야 했습니다. 또한 사람이 하나님이나 이웃에게 범죄했을 때는 죄를 고백하고 보상하며 회복할 책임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잘못한 사람은 피해자에게 원금을 갚고 그의 20%를 더해 보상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피해자가 없을 경우에는 제사장에게 속하게 되며, 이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됩니다. 이와같은 규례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방치하지 않고 회개와 회복을 통해 정결한 공동체를 유지하려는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한 사람의 거룩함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정결함을 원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고 성령님의 새롭게 하시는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의 성령 공동체입니다. 성숙한 교회 공동체는 질서가 있고 사랑과 용서 그리고 회복의 은혜가 있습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영적 성숙을 위해 노력하고 힘써야 합니다. 모든 문제는 미성숙에서 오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죄는 좋은 관계를 깨뜨리며 공동체와 개인의 삶을 황폐하게 만들기 때문에 자백하고 버려야 합니다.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킬 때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아멘.